봄철 피부관리 꿀팁 다섯 가지로 환한 피부 만들기. 봄이 오면 피부는 온도 변화와 꽃가루, 미세먼지로 인해 더 민감해집니다. 이런 시기일수록 꼼꼼한 피부 관리가 필요한데요. 피부 고민을 줄이고 건강한 피부를 만드는 첫걸음을 함께 시작해요. 건조한 겨울에서 벗어났더라도 피부는 여전히 수분이 부족할 수 있어요. 가벼운 젤 타입 또는 산뜻한 보습 크림으로 피부에 활력을 더해주세요. 매일 아침 저녁으로 꾸준한 관리 잊지 마세요. 봄 햇살은 따뜻하지만 자외선은 강력해요. 에스피에프 삼십 이상의 선크림을 꼭 챙겨 발라 피부를 보호하세요. 실내에서도 자외선 차단제를 사용하면 피부 노화를 예방할 수 있어요. 피부가 쉽게 거칠어지는 봄에는 각질 제거가 중요해요. 하지만 너무 강한 제품은 금물! 주 일, 이 회 부드러운 필링 제품을 사용해 매끄러운 피부결을 유지해보세요. 피부는 매일 꾸준히 사랑해줄수록 건강해집니다. 이 영상으로 다가올 봄철을 위한 최고의 피부 관리 방법을 제대로 배워보세요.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더 많은 꿀팁으로 찾아뵐게요. Let's glow this spring!